신분당선은 2011년에 개통한 노선으로 신사역에서 수원 광교 신도시를 빠르게 이어주는 광역철도 노선입니다. 오늘은 이 노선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신분당선의 역사는 1990년대에 계획된 3기 지하철 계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11호선이 신분당선이 지나는 곳인 강남대로를 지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IMF의 환위기로 11호선이 무산되며 신분당선의 계획은 2000년에 다시 등장합니다. 이때 신분당선이 용산에서 정자까지 가는 노선으로 계획되며 그중 강남에서 정자 구간이 2002년 최종 확정되고 2011년에 개통합니다. 신분당선은 연장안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호매실연장과 용산연장 계획이 있습니다. 호매실연장은 수원 광교중앙역에서 수원 호매실동까지 연장하자는 계획이고, 용산연장은 신사역에서 용산역까지 연장하자는 계획인데, 이 두 노선은 각각 2029년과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분당선은 다른 노선들에 비해 요금이 비싼 노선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노선이 되었을까요? 일단 신분당선은 민자역사 노선이기 때문에 회사가 건설비와 운영비를 모두 관리하려면 자연스럽게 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고, 또 신분당선의 운행 방식이 구간별로 금액이 붙는 특이한 구조이기 때문에 다른 노선들보다 금액이 더 붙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분당선은 사람이 적은 노선이 아니기 때문에 금액을 굳이 내리지 않아도 회사에서 손해를 볼 일이 없어 금액이 비싼 것입니다. 지금까지 신분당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공항철도 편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